네, 안녕하세요. 지존엘사입니다. 예, 오늘은 어, 클전을 할 건데요. 예, 너무 클전만 하죠? 근데 그거 어쩔 수가 없어요. 예, 클프로는 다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뭐 괜찮을 때 또 공방전 하죠. 그때부터. 그죠? 자, 음, 어디 보자. S쿨 한번 안 쓰고 오늘 A급 써보려고요. 근데 쓸만한 게 없네. 파마스 써보죠. 파마스. 파마스. 파마스 한번 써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근데 걱정은 마세요. 예, 피, 그 지금 클포를 거의 다 모았으니까 이천만 더 모으면 돼요. 뭐 이천은 금방 모으니까 아무래도 이 방송들을 이천 못 모을 것 같고 한 내일쯤이면, 아 오늘이면 다 모을 거예요 아마도. 예, 근데 에임은 역시 이게 좋더군요. 에임은. 음, 에임은 이게 딱 좋아요 저는. 야, 내꺼. 음, 내꺼. 오, 쉣. 아, 갑자기 옆치해가지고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괜찮아요. 음. 오, 잠깐만. 자, 에임은 분명 제 옆에 있는 사람 알겠죠. 근데 제가 헤드를 맞은 이유는 뭘까요? 뭐 다 아시겠죠 뭐. 제가 말 안 할게요. 네. 솔직히 이거는 방금 진짜 운이 좋다고 할 수밖에 없어요. 예. 반동 덕분에 헤, 헤드 개뽀가 떴으니까. 오, 다른 분들은 다 파마스를 잘 쓰는데 저만 못 쓰네. 아, 저도 좀 파마스 좀 잘 쓰고 싶다. 파마스. 아, 무적 개싫어. 아, 개 짜증나네. 아, 지금 영킬 삼 대 진짜 최악이에요. 예. 이쯤 되면은 나는 오늘 무엇을 위해 클전을 하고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게 되죠? 예, 아님 말고. 정말로 킬이 안 따요. 연샷? 연샷이 되지 왜 칼을 바꿨지? 음, 저를 만만하게 본 건가요? 예. 칼 든 분은 제가 아무리 못한다고 해도 총으로는 죽일 수 있어요. D. 음. 자, 장전하고. 음, 아라라기 센파이. 음.
야, 안 죽어. 와, 안 죽어. 뭐야, 어디야? 역시 샷을 써야 되네. 샷을 안 쓰니까 이상하게 돼. 그죠? 역시 서든이나 뭐 소설이든 에프피에스는 다 샷을 한 번씩 써줘야 돼요. 엠구. 엠구가 칼 이름이죠? 칼, 기칼 맞나요? 맞죠? 기칼. 기칼 이름 엠구. 음, 칼 중에서 제일 안 좋은 칼. 아니, 무빙용으로는 좋죠. 아카드 나오면. 그래서 고, 어, 대부분 사, 어, 어, 뭐더라? 사람들 보면은 막 아카드인데, 아, 아카드 엠구 D급인데, 아카드 쓰는 거 있죠? 그랑 같아요. 음, 스나를 쓰고 싶은데 말이지. 스나를 쓰고 싶은데, 육십육, 칠십칠, 사십팔, 사십육. 이걸 써보죠. 예, 음, 음, 저는 역시 군캐도 안 되고, 예, 에이케이 아니면 저는 쓸 주무기가 없네요. 한번 케이투를 써보긴 하겠지만 그래도 케이투는 그래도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음, 엘사, 엘사, 사일사, 엘사사사. 오! 이야. 골드 캐틀 맞아요. 예. 한참 전에 뽑은 거. 정말로 쓸데가 없죠. 씨. 오늘따라 왜 이렇게 개뿔을 많이 맞지? 하, 아까부터 계속 이상한 헤드를 계속 맞아요. 그죠? 오늘만 해도 개뿔 한 세 개, 아, 네 대는 맞은 것 같은데 아닌가? 여튼 샷건을 들어간대요. 아씨, 오늘은 좀 삘이 아닌 것 같아요. 오늘은 좀 삘이 아닌가? 아, 자, 역해 안 드니까 또 망하네. 아, 나만 졸라게 못하는 것 같잖아, 이거. 원래 못하긴 하지만. 음, 철컹. 쟨 또 왜 저러냐. 아, 쟨 또 왜 저래. 갑자기 멀쩡히 뜨네. 갑자기 또, 또 갑자기 자기 꿈 꿨냐고 그래. 아, 무섭게 진짜.
뭐, 잠깐만. 아, 왜 이렇게 한, 왜 이렇게 여러 명이서 갑자기. 갈겨도 헤드가 두 번 한, 아, 다섯, 세 번 한 번 꼴라니 저는 이거 쓸 데가 없네요. 네, 쟤는 당연히 점, 쟤는 점프를 안 해가지고 헤드를 맞추기 쉬웠던 것 같아요. 예. 점프, 점프 안 하는 데만 헤드 맞잖아요, 지금. 점프하면 헤드 못 맞춰요, 저는. 그러니까 저한테 주-, 왜 죽었냐 생각하시면은 점프를 안 해서 죽었다 생각하세요. 예. 에이케이면 헤드를 더 잘 맞추긴 하는데, 음. 근데 저도 헤드를 맞출 때 점프를 안 해요. 점프하면 헤드가 잘 안 맞아요, 저는. 진짜, 오! 에스카 골드 우타스. 오, 부럽다. 나도 저런 거 좀 뽑았으면 좋겠다. 진짜로. 야, 대박. 오, 오, 누구야, 누구야. 오, 이야, 부럽다, 진짜. 이걸 모으기 위해서 현질을 얼마나 했을까요? 하, 여튼 이번에 얘 지삼십씨를 해보죠. 아라라기상, 아라라기, 아라라기, 아, 어, 좋아요. 음, 제발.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예. 저분은 지금 어디선가 댐질 입어가지고 지금 당황했을 겁니다. <laughs> 저기 계시네. 오, 오호호호호, 오호, 오호, 오, 야, 안 멈춰져, 안 멈춰져. 오, 됐다. 어? 왜 제가 해야 되는 거 맞죠? 저 분명 헤드를 에임을 딱 정해 가리켰는데 어깨를 맞았어요. 이래서 전 싫어요. 음. 이래서 전 싫어요. 어딜 도망가나요? 얘는 달리면은 케이투 달리는 건 똑같아진 것 같아. 아라기 센파이. 정말 얘는 헤드 맞추기가 어려워요, 진짜. 쉬운 분은 진짜 쉬운데 저는 진짜 어려워요.
스나야 스나 누가 할까요? 어? 아, 미안. <laughs> 이거 기다려 지켜보려고 그랬는데 이거 잘못해가지고 습관처럼 에임을 어, 적에 가리켜가지고 헤드 맞춰버렸네. 예, 고의가 아니었어요 이거는. <laughs> 일 대일 스나 볼 수 있었는데, 아, 한 명 왜 안 나와? 또 대기 까는 건가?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아니야, 저쪽에 있었네. 네, 저쪽에 있었어요. 아, 천천히 가서. 네, 전 지금 헤드를 포기했습니다. <laughs> 헤드를 포기했어요. 나만 맛있게 먹어야지. 맛있게 먹을 거야. 헤드를 진짜 못 쏘고 싶은데 헤드가 안 맞네. 헤드라 죽고 싶지 않아. 왜 날 죽여? 분명 내 앞에 우리 팀 한 명 있었는데 왜 나, 내가 죽지? 응. 관통? 아, 근데 샷건은 좀 관통 능력이 있어요. 예. 분명 두 명이 나란인데 두 명 다 죽는 경우였어요. 한 번 실패. 그러면 두 명 다 나란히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관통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케이투가 더 낫네요. 이거보단. G, 지상렬보다는 케이투가 더 나아요. 예. 지상렬보단 케이투가 낫네요. 예, 그렇다면은 더 이상 쓸 게 없네. A에선. B. B에선 카모? 카모, 카모? 누굴까? 오이구, 국지클. 안녕하세요. 이야, 두 번 미스 하지만 죽었죠. 오우, 쉣. 아, 하이. 야. 오, 이거는, 이건 제가 범접할 범위가 아닌데요? <laughs> 처음부터 S급 들고 들어왔으면 몰라도 이거 중간에 이 삼십 초, 사십 초 남기고 이 정도로밖에 안 들어왔으면, 어씨. 오호, 랍인가요? 저쪽이었네? 난 또 스나가 저렇게 맞춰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요거밖에 데미지 못 입히나 봤는데 알고 보니 오른쪽에 랍이요. 음. 저격님, 저격. 이름만 저격이지 랍을 쓰시네. 뭐 하긴 이름으로만 판단하면 안 되죠. 다시 뜨고 싶다. S급 들고. 예, S급 들고 다시 뜨고 싶어요. 예, 하지만 이미 갔으므로 음, 어쩔 수가 없네요. 다른 곳 찾아보는 수밖에. 아, 진짜. 오케이. 초보네, 초보. 맞죠? 초보죠? 초보가 아니라도 클전을 잘 모르는 사람일 거예요, 저 사람들은. 클전은 저렇게 하면 비밀이라는 걸 알면서도 하는 걸까? 아니면 모르면서 하는 걸까? 저기 세 명이 몰려있는 거야, 설마?
이거 가만히 있으면 뭐 못 맞추나? 아이, 역시 저는 어, 뭐였지 이게? 흥크기? 흥크기도 못 쓰는 것 같아요. 저는 저에게 맞는 총은 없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건 음, S급 카모 흥크기란 모를까, 이거 그냥 흥크기면은 좀 안 될 것 같네요. 음, 카모가 아니었으면 이것보다 더 벌어졌다는 거죠 지금. 이거보다 한 영 점 몇 센치 정도 더 벌어졌을 겁니다. 하지만 그거나 그거나 뭐. 오호, 반응 속도 봐. 어떻게 거기 여기를 째고 있었지? 우연히 째고 있은 건가? 저도 잘 모르겠네요. 어? 멜크님 오셨나? 오, 오셨네. 멜크님 일 대일 하고 싶어요. 잠시만요. 기다려보세요. 이것만 끝나고 일 대일 신청해볼게요. 만약, 어, 지금 만약 오늘도 거절하시면 지금 세 번째 거절하시는 겁니다. 아, 진짜 나 거절만 세 번 받았어. 마음에 상처 입었어. 아, 진짜. 아, 어씨. 음, 옵댓 아니네요. 하긴 옵댓이면 지금 지고 있겠지? 네, 기다려보세요. 쟨 또 뭐래니? 아라기 센빠이. 둘 다 순하네? 어쩐지 샷만 쓰더라, 근접전에서. 아, 근접전 샷 쓰는 건 맞긴 맞는데. 음, 여기 여자가 좀 많아요. 예. 세 명? 세 명? 많은 건 아니죠. 하, 많, 많진 않은데 의외로 꽤 있어요. 봐봐, 얘네 킬 쓴다니까? 어떻게 바로 알고 와. 응. 동 대신에 얘들 상대로. 에이씨. 아, B급 들었나? B급 들어서 그런가? 아라라기 센빠이. 아라라기 센빠이. 예, 이겼네요, 뭐. 어미? 어딨노? 오호, 개뽀. 개 좋아요. 예. 개뽀 좋아요. 자. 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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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운 좋다고 볼 수 있죠? 방금 일 등 한 건? 네.
올. 자, 멜크님. 멜크님 역캐를 언제 사셨죠? 예, 언제 사신 거죠, 멜크님? 기억이 안 나네. 멜크님. 춘향, 춘향이. 네, 춘향이님이 저희 클의 랍테시네요. 예, 랍을, 랍테 보고 싶은 분은 춘향님한테 오세요. 음, FPS. 사람들이 비매클이라 하죠? 하지만 오늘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매클인지 아니면 그냥 음, 평범한 클인지. 예. 저쪽으로 몰려오네. 어, 이쪽으로 몰려오네. 야, 미스. 자, 어, 이번에 또 알 수 없는 헤드가 떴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우. 뽀에를 맞을 때마다 십 년씩 좀 늙는 것 같아. 그죠? 쟤는 데미지가 하나도 안 달았을 거예요. 지금 미스만 지금 다섯 번 뜨고 히트 한 번 안 뜨고 개뽀 때려서 죽였으니까 진짜 잘 때렸네요. 아이고, 이거 봐요. 아, 지금 아, 미스. 아, 한 대도 히트가 안 떴어. <laughs> 맞춘 건 세 대인데 세 번 다 미스 뜨고. 아, 뭐 오늘도 막판에 미스의 날이야? 어? 막판에 진짜 미스만 졸라게 뜨는 거야? 참나. 야씨, 뒤치. 아유, 진짜 내가 웬만하면 샷건 안 쓰려고 했는데 이거 샷건 쓸 수밖에 없네. 아유. 에휴. 야, 또 미스. 분명 전에 방송에서 전화하지 말라 그랬는데 전화하시는 분이 아직도 많이 있더라고요. 네, 오늘만도 전화가 지금 다섯 번 왔어요. 네. 뭐 제가 아까 전화번호니까 뭐 차단을 할 수밖에 없네요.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게다가 심지어 진짜 번호 불시간까지 와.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인강? 아 맞다, 나 오늘 학원 가야 되는데. 아, 귀찮아.
아이고. 샷건전이요? 받아드리겠습니다. 예, 샷건전 받아드리고요. 샷건전 받아드릴게요. 예. 샷건전은 원하신 거니까, 예, 받아드려야죠. 그죠? 샷건전 받아드릴게요. 예. 샷건전 신청하시면 받아드려야지. 또 샷건전? 아니면 락전인가요? 네, 락전 받아드리겠습니다. 아, 또 미스. 샷건전? 네, 받아드리죠. 샷건전은 못합니다. 사실은 못해요. 음, 이것만 하고 있다가 이 부로 다시 올게요. 예, 오늘은 지금은 여기까지만 할게요.